안녕하십니까, 옆집쌤입니다. 오늘은 호랑이 등에 탄 나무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옛날 어느 날 한 나무꾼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습니다. 덩굴을 정리하려고 덩굴을 잡아당겼는데 그게 하필이면 그늘에서 단잠을 자던 호랑이 꼬리였지요. 깜짝 놀란 나무꾼은 얼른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. 그런데 화가 난 호랑이가 나무를 마구 흔들기 시작합니다. 으악! 나무꾼은 결국 손을 놓쳤고 그대로 떨어졌는데 떨어진 곳이 바로 호랑이 등 위였습니다. 이번엔 호랑이가 놀라서 몸을 흔듭니다. 나무꾼은 살기 위해 호랑이 목을 꽉 껴안았어요. 그러자 호랑이는 더 놀라서 산속을 내달립니다. 나무꾼은 떨어질까봐 온 힘을 다해 매달렸고요. 그때 밭에서 일하던 한 농부가 이 광경을 봤답니다. 그는 이마에 땀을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니, 세상에 나는 평생 땀 흘려가면서 일하는데 저 사람은 팔자 좋게 호랑이 타고 신선노름이네. 그렇죠. 우리가 멀리서 볼 땐 남의 삶이 늘 더 편해 보입니다. 남들은 여유롭고 나는 고생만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요. 하지만 가까이 들여다보면 그 호랑이 등 위에서 매달리는 사람도 죽기 아니면 살기로 버티고 있을 뿐이에요. 누구나 각자의 호랑이 등에 올라 있습니다. 누구는 일터의 호랑이, 누구는 관계의 호랑이, 또 누구는 인생 그 자체의 호랑이 등 위에서 떨어지지 않으려 몸부림치며 살아가고 있답니다. 그러나 비교하며 불행해하지 말고 지금 내 자리에서 내 호흡으로 내 리듬으로 살아가면 됩니다. 오늘 하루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내 호랑이와 함께 조용히 미소 지어 보세요. 예, 이상 옆집 쌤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 대한 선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